안녕하세요. 지휘자 서희태입니다. 오케스트라 연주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어떤 파트는 계속 열심히 연주를 하는데 어떤 파트는 가만히 앉아 쉬고 있고 또 어떤 파트는 띄엄띄엄 어쩌다 한 번씩 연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마다 연주료를 다르게 받느냐는 질문을 받는데요. 정답은 똑같다입니다. 오케스트라 연주자끼리는 자주 이런 농담을 하는데요. 음표 하나의 가격을 매긴다면 바이올린은 일 원, 첼로는 십 원, 트럼펫은 백 원, 튜바는 천 원, 팀파니는 만 원을 각각 외치며 연주하는 거다라고 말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이올린 연주자가 트럼펫이나 팀파니 연주자에게 계속 연주하지 않아서 게으르다고 불만을 표시하지 않습니다. 각자 맡은 역할이 있고 제때에 자기 역할을 얼마나 잘 수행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오케스트라는 현악 파트, 그 중에서도 바이올린이 제일 많습니다. 바이올린 파트는 오케스트라 연주 내내 거의 쉬지 않고 연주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이올린의 역할입니다. 반면 관악기는 사람의 입술과 호흡으로 연주를 하기 때문에 입술 근육이 쉽게 피로를 느낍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연주를 할 수 없고 잦은 휴식이 필요합니다. 제일 하는 일 없어 보이는 타악기도 다른 악기들이 상상도 못하는 긴장감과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사소한 실수도 금세 드러나기 때문이지요. 얼마나 많은 연주를 하느냐보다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할 때 비로소 오케스트라는 최고의 하모니를 이룹니다. 기업으로 말하면 눈에 보이는 업무의 양보다 맡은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 할 수 있지요. 자신의 역할을 스스로 아는 직원과 그 직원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돕는 기업이 된다면 멋진 하모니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요? 지휘자 서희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